박한식 교수와 함께 선을 넘다. 오늘 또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자, 오늘은 음, 정세현 전 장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좀 충격적인 발언을 하셔가지고 안 다룰 수가 없게 됐는데요. 지난 이일 날 남북관계 전문가 토론회 기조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남북은 국제법적으로 별개의 국가로 통일 실현이 당장 어렵다.
음.
통일부 부처명을 남북관계부로 바꿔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어요. 어, 충격적인데요. 최근에 이제 북한의 행보의 배경에 대해서 좀 엉뚱한 분석을 계속 하셔가지고 사람들의 지적을 많이 받아왔는데요. 이분의 인식의 뿌리가 여기에서 출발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세현 전 장관의 입장과 발언이 현 정부의 대북 정책, 통일 정책, 그리고 차기 정부의 정책과도 연결될 거고요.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국민들도 일정하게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주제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그 정세현 전 장관의 발언 전반에서 한번 평가를 해주십시오.
각자의 역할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게 아니고 그 뒤에 있는 걸 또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정 장관 제가 개인적으로도 잘 알고 존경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비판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이 말씀한 그 정책적인 내용에 대해서 평가를 드리겠습니다. 육 일오 그전에도 대여섯 번 남북 합의가 다 있었지만 합의할 때마다 두 가지는 앞에 세웠습니다. 하나는 우리 민족끼리 하자. 우리끼리 자주적으로 하자. 둘째는 평화적으로 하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남과 북이 둘 다 혜택과 그 결과에 대해서 만족스러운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그런데 정 장관의 말씀을 들어보면 제가 항상 연합과 연방이 다르다고 강단에도 얘기를 하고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연방이지 연합은 아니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쭉 드렸습니다. 연방으로 하면은 연방은 통일을 위한 하나의 방법이고 연합은 분단을 존속시키는 방법에 불과합니다. 그 자체가 그렇습니다. 연합이라는 게 confederacy 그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낮은 단계의 연방 혹은 연합으로 하자. 그 두 개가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돼. 그 공통점이 뭐냐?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밖에 없어요. 공통점이라는 거는 연방이나 연합이나 통일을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과정에 불과하다. 과정의 수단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그 수단이 연방이면 연방, 연합이 있는 연합, 낮은 단계의 연방. 어떻게 해서 통일을 지향할 수 있느냐, 통일을 이룩할 수 있느냐. 이걸 이론적으로 정책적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연방으로서 연방체제라고 생각하면 낮은 단계로 하면 이론을 얼마나 만들 수 있고 미국 등지 유럽 등에서 예도 얼마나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합이라고 하면은 통일의 길로 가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연합은 통일의 길로 가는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을 위한 방법을 구상하면서 연합을 얘기를 하는 것은 맞지 않다. 저는 순수한 학자로 볼 때 도저히 맞지 않아요. 그 맞지 않다. 그랬는데 이번에 정 장관께서 그거 맞지 않다는 거 경험적으로 보면 사실이다. 지금 통일 준비할 때도 안 되고 통일이라는 건 지금 말만 있지 실질적으로 되지 않는다. 연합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된다. 연합이라는 거는 각각 서로 인정하고 각각 번영하고 서로 돕고 남남끼리 이렇게 하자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그걸 정 장관이 말씀하는 것처럼 제가 또 해석하는 것처럼 이래서 전 국가적인 토론과 거기에 대한 연구가 수행이 돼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 연합이 통일로 나갈 수 있느냐? 제가 연합이 통일로 나갈 길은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그 통일하지 말자. 통일 안 하고 우리가 살다 보면은 때가 오면 통일이 어, 길이 올 수도 있겠지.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한다면은 또 이해가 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 국민들이 그걸 따라가겠느냐. 어, 그래서 국민들이 민주주의 아닙니까? 민주주의 아니라도 지금 국민들이 호응을 못 받으면 모든 정책을 수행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차원에서 정 장관이 말씀하신 걸 단적으로 좀 토론도 하고 논쟁도 하고 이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볼 때는 어, 결국 연합은 분단의 고착을 의미하고 그 연방은 낮은 단계 무슨 단계든지 통일로 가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연방이라고 얘기하기가 싫으면 다른 말을 하더라도 결국 통일의 길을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정 장관 말씀에 통일부를 뭐 남북관계부로 바꾸자 그 말씀하시는 건데, 그거는 그 말씀 나오자마자 저는 말이 안 됐다고 생각해서 어불성설입니다. 분단이 외세에 의해서 된 것도 우리가 자성을 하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고 반성을 하고 결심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외세에 의해서 분단된데. 근데 외세, 유엔의 경험 이런 데 보면은 어, 거기에 가입한 국가들은 전부 다 독립국가다. 그러니까 남과 북도 천구백구십일 년에 공이 가, 가입했으니까 독립국가들인데 이제 뭐 통일 뭐 필요 있느냐, 서로 협력을 잘하고 유엔의 멤버로서 어, 평화적인 관계를 유지하면 되지 않겠느냐. 남남의 이웃끼리 잘 사는 것처럼 살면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그건 우리가 국민적인 차원에서 연구를 많이 하고 토론을 해야 됩니다. 남남끼리 사는 것처럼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칠십 년 밟지 않습니까? 남남끼리 안 됩니다. 경쟁, 질투, 악마화, 죽이고 보안법 이런 걸 해가지고 빨갱이 잡기 운동하고 대량 인민 학살도 하고 이렇게 온 것이 지난 칠십 년 아닙니까? 이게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은 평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걸 우리가 연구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냉전에 있었던 그런 평화는 우리가 밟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진짜 평화는 조화이기 때문에 이질과 이질이 좀 더 높은 차원에서 동질성을 구상을 하고 동질성 위에서 서로 덕이 되는 그런 활동을 하는 것이 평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바쳐야지 안보를 위해서 바쳐서는 안 됩니다. 그런 얘기를 제가 강하게 하고 싶습니다. 이번 정 장관의 말씀에 대해서.
어, 뭐 앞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 장관의 발언 몇 가지 대목에 대해서 좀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요.
예.
우선 이제 유엔 동시 가입이기 때문에 두 개의 나라다. 그러니까 이걸 인정하고 통일이 곧 될 것처럼 통일 교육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미 별개의 국가인데 통일이 곧 될 것 같은 전제 아래서 남북관계를 논하거나 통일 교육을 하는 것은 모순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이게 작년인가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기념사에서 좋은 이웃으로 살자 그냥 이런 얘기랑 좀 맥락이 이어지는 거라고 보거든요. 별개의 국가, 두 개 양국체제론 이런 것과 다 이어지는 주장인 것 같아요.
국제법적으로 두 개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미 별개의 국가로서 교육을 해야지 통일 교육을 하면 모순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예전에 우리가 그 남북 합의서 구십일 년대 체결했던 남북 합의서 남북 관계를 통일을 위해서 나가는 잠정적인 특수관계 이렇게 좀 규정을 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부정하는 그런 주장인 것 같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그, 이런 것 저런 거 다 부정하고 남남끼리 살자 이건데 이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제가 북에 여러 번 많이 다녔지만 북에 가면은 남이 아닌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걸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남남끼리 사는 것처럼 살자 하는 것은 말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남남이 아니기 때문에 통일부를 그 남북 관계 부서로 만든다 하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외무부 안에 남북국을 하나 두지요. 북미국을 두는 것처럼. 그런데 통일이라는 건 민족의 염원이고 분열 안 돼야 되는 것이 외세에 의해서 분열이 되었으니까 우리가 이건 통일을 해야 되는 것은 민족의 숙원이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나오는 일부가 그 경향이 있는 것도 좋지 않은데 기성세대가 그런, 그런 입장을 고수하는 것은 매우 슬픈 얘기입니다.
그리고 독일 사례를 또 들었습니다. 이 통일부 명칭 변경 사례로 독일의 이제 빌리 브란트 당수가 이끈 사민당이 집권했을 때 동방정책을 펼치기 시작하면서 육십구 년도에 전독 문제성이라는 그 부서를 내독 관계성 이렇게 이제 변경한 사례가 있다. 그러면서 통일부 명칭도 이렇게 바꾸자 이런 얘기거든요. 우리가 이제 도, 독일식 통일론 폐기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laughs> 방송에서 말씀했는데 독일 사례를 또 들고 나왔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보십시오. 거꾸로입니다. 독일이 한 것이 뭐냐면은 전체 독일을 관장하는 그런 부서가 그 내적인 거를 구체적, 왜냐하면 통일된 독일의 국내 문제라 이거예요. 그 우리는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저 국제화 시기가 유엔이 우리 멤버니까 그걸 준수하기 위해서 대만을 또 생각해 보십시오. 대만은 하나는 유엔 멤버고 하나는 유엔 멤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대만 국가를 국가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유엔이 안 들어갔다고 해서 그게 말이 안 되는 것처럼 유엔 들어갔다 했는 그 자체 가지고 어? 하나의 완전한 국가라고 보는 것도 잘못입니다. 국제사회에서 어떤 organization의 멤버가 된다 하는 건 그건 또 별도의 뭡니다. 그 국가가 잘 살기 위해서 그 유엔에 가입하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천구백구십일 년에 그것도 어, 그때 소련도 붕괴가 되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동시가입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계산을 해서 동시가입을 했는 것입니다. 동시가입했다고 해서 다시 통합, 통일되는 것을 포기하는 걸 전제를 하고 한 것은 절대 아니고, 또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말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 점을 우리가 잘 이해하길 바랍니다.
아니 그 말씀 나누다 보니까 이 기존의 남북 공동선언 전면적으로 다 부정하는 그런 주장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 전 장, 전 장관께서. 그러니까 이게 유엔의 형식적으로는 남북이 다 회원국이지만 남북 정상회담, 남북 공동선언에 대해서 전 세계가 다 지지하고 응원했지 않습니까? 남북 통일을 지지, 지원하고 그러한 세계적인 바람과도 좀 배치되는 그런 주장을 하시는 것 같고, 통일부 명칭을 바꾼다면 저는 바꿀 수도 있다고 봐요.
예, 예.
남북 공동선언 실천부 뭐 이렇게 하든가.
제가 좋은 이름이 안 했어요. 자주통일부, 그냥 통일부라고 그러지 말고 자주통일부라고 하면 더 정확합니다.
네.
그게 남북 합의 여섯 번, 천구백칠십이 년 칠사 공동성명부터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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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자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로 통일한다 하는 것은 모든 합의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주통일부라고 고치십시오.
네.
좋습니다. 남남처럼 관계부 하는 거는 생각이 좀 깊지 않게 내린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판문점 선언에 구체적으로 자주통일이라는 것이 딱 문구로 박혀 있기 때문에 자주통일부로 바꾸자라는 그런 주장을 제가 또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꼭 해보십시오. 그, 그게 진짜 바꾸려면은 현실과 그런 식으로 해야지 파괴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네네.
우리가 이제 외부에 의해서 분열이 돼 가지고 그런 민족의 참화를 지금까지 겪어왔는데, 지금도 우리가 통일할 거냐 안 할 거냐 하는 것을 외부가 우리를 독립국가로 봐주느냐 안 봐주느냐 거기에 따라가겠다 하는 것은 다른 종류의 사대주의 사상입니다. 우리 문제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우리 현실을 실존적으로 분석하고 해야지, 외부에서 어떻게 보면 외부에서 북과 남을 공동 자주국가 멤버로 해서 유엔에 가입시켰으니까 우리는 이 독립성을 서로 유지해야 된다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그렇고 현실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자, 다음 질문인데요. 이렇게 통일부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당장 실현 불가능한 통일보다 남북연합 형성을 단명 목표로 설정하고 정책을 추진해야 된다. 근데 이 이유가 좀 심각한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로는 북한이 남한의 경제력뿐만 아니라 문화적 파급력도 두려워한다. 그래서 북한의 대남 경계심이 이처럼 커진 상황에서 경제 공동체와 사회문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면서 정치 공동체인 통일의 기반을 닦으려 한 기존의 남한의 통일 정책은 전면 재검토와 수정을 피할 수 없게 됐다. 그러니까 남북 교류를 열심히 해가지고 민족 대단결 의식을 높이고 어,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통일로 나가려고 하는 기존의 통일정책, 이거 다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북한도 통일을 두려워하니까 교류나 이런 거 하지 말고 두 개의 국가 차원에서 그냥 국가 대 국가로서의 교류 협력하고 그 방향에서 정책을 추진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보이거든요.
그게 어디서 나온지는 몰라도 제가 북은 좀 압니다. 제법 압니다. 북이 자기 체제에 대해서 공포를, 두려움을 가진다. 그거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어요. 북의 어느 사람들하고 얘기를, 어느 문서를 보든지 간에 자신만만한 게 북한입니다. 그게 자기들이 공포를, 자기 경제적인 공포, 사회적인, 정치적인, 국제적인 공포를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거는 보는 사람이 그렇게 보고 싶은 사람이 억지로 지어낸 말입니다. 절대 북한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공포를, 자기 체제에 대해서 공포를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진보 진영에 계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한민국 체제가 이거 잘못됐다, 근본적으로 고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제도 그렇습니다. 지금 뭐 경제가 나쁘고 나쁘고 그렇지만 북한 자료를 직접 보면은 그렇게 또 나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친북 종북이라고 그러는데, 뭐 친북 그러는 건 좋습니다. 종북이라고 그런 건 맞지가 않고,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좀 더 통일 문제를 현실적으로, 통일을 지상 목표라고 해야지, 통일이 지금 당장 이행할 수 있다고 누가 그렇게 믿습니까? 그렇게 믿을 사람, 북한 사람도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통일이 민족의 염원이다. 이산가족을 봐라. 고향을 잃고 외국에 가 있는 팔백오십만 우리 동족들을 봐라. 그 사람들한테 조국을 갖다 줘야 되지 않겠느냐. 미국만 생각하면은 좀 덜 그렇죠. 미국은 잘 가서 잘 삽니다. 저처럼. 그런데 중국과 러시아와 또 여러 세계의 헛들, 더구나 일본에 가 계신 우리 동포들 보십시오. 분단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며 조국이 없어서 얼마나 고생하, 그거 한두 번 생각해 보았습니까? 요새 연합 얘기하는 사람들 다 제가 묻고 싶, 해외에 있는 팔백오십만들이 고향 없어가지고 돌아갈 데가 없는 거, 그거 생각해 보셨어요? 그러니까 통일 문제는 따져가지고 돈으로 계산, 그 대박이 아니면 안 된다. 대박이 또 될 수도 있죠, 통일이라는 게. 그러나 정서적이고 감상적인 데가 많습니다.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같은 언어를 쓰기 때문에.
그런 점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현실적으로 또 봐야죠. 현실적으로 보는 것을 정책적으로, 경제적으로, 이 타산적으로만 보지 말고 국민 정서적으로도 봐야 됩니다. 국민 정서가 얼마나 심각한 당장 닥친 현실입니까? 어, 현실이라는 걸 돈으로 생각하는 건 우리 민족이 지금 겪고 있는 큰 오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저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되겠는데요. 정 장관이 차기 정부에 대해서 또 이렇게 훈수를 뒀어요.
네. 음.
차기 정부는 이러한 전후 사정을 충분히 고려하여 실용적이고 실천 가능한 남북관계 발전 전략을 설계하고 추진해야 된다. 당장 실현 불가능한 통일보다는 남북연합 형성을 당명 목표로 설정하고 관련 부처 명칭도 통일부보다는 남북관계부로 개, 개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이제 차기 정부가 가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분단 문제의 본질이 남북 간 대결과 대립에서 분단 문제가 생겼다, 이제 이렇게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경쟁 관계라고 이제 인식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분석해서 이제 오류가 생기니까 해법도 좀 엉뚱하게 나오는 것이다.
경쟁 관계였어요. 냉전 내내. 그러나 경쟁의 척도를 남쪽에서 선택했는 미국에서 갖다 준 척도 가지고 지엔피나 무슨 무역양이나 이런 걸 가지고 비교하니까 북한이 안 되죠. 북한이 좋아하는 그 자살률이나 생활비를 어, 보장한다든가 이런 걸 보면은 또 북한 남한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앞서 있는 것을 참고로 하고 해서 통일국가를 만드는데 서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아령과 민족적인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분단 문제, 통일 문제 본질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차기 정부, 차기 지도자는 어떤 방향으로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다. 여기 마지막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통일, 지금 대통령 선거인데 지금 자기 정부는, 자기 정부라는 거는 어느 당이 누가 대통령이냐 그 얘기 아닙니까? 국회의원이 어느 당이 다수 차지하는가 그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국회의원들은 자기 실, 실리를 따지고 현실적으로 또 가능한 한 경제적인 덕을 보려고 통일이 대박이냐 소박이냐 그런 걸 따지, 따지게 두십시오. 그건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제에서 미국도 그렇습니다. 대통령 하나만은 역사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현실적인 이해관계가 아니고 역사를 봐서 역사가 나를 어떻게 비판하겠느냐, 그걸 두려워하면서 출마를 하고 정견을 발표하고 그렇게 하면은 훨씬 그 얘기하는 것이 민족적이고 또 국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그러한 정견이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정치 무대에 나가는 사람들이 그 획을 굵은 걸 끌어야 됩니다. 꺼내야 됩니다.
정세현 전 장관의 발언에 대해서 좀 논평을 했는데요. 판문점 선언 그리고 평양 공동선언을 채택한 정부, 그리고 그 내용 안에는 자주통일이라는 것이 명확하게 들어있는 그런 합의를 했던 정부에서 두 개의 국가론, 양국체제론, 그리고 사이좋은 이웃론이라고 하는 다양한 표현을 통해 가지고 남북관계를 분단 상태로 지속하려고 하는 주장들이 심심찮게 나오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좀 또 시급하게 좀 바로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평화통일 운동 하시는 분들, 그리고 통일, 통일 전문가 분들, 그리고 차기 정부가 남북 문제에 대한 인식을 정확하게 좀 갖고 실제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주통일을 위해서 힘을 좀 집중시켜 나가야 되고 인식을 또 정확하게 갖는 것이 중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주통일, 자주경영, 자주발전, 이게 자주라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주라는 걸 이렇게 수십 년 동안 통일의 기둥으로 삼고 왔기 때문에 사실 진정으로 통일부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통일부에 형용사를 하나 붙여서 자주통일부로 바꾸었으면 하는 것이 저희 희망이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열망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주통일부.
알겠습니다. 이 교수님의 말씀을 새로운 정부를 준비하는 분들한테 꼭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